오늘 첫 번째는 언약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눈앞에 요단강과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이 보입니다. 이제 곧 가나안 땅에 상륙해서 전쟁을 벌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긴장감이 흐르는 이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했을까요? 무기를 제작했을까요? 전법을 훈련했을까요? 어떻게 전쟁 비용을 조달할지 계획을 세우면서 군량미를 쌓는 데 주력했을까요? 일 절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을 다 알렸다라고 말합니다. 또 오 절을 보면 율법을 설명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이름이 신명기입니다. 거듭 신자에다가 명령할 때의 명자를 써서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선포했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 사십 년 전 출애굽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처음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제 사십 년 광야 훈련이 끝나고 가나안 땅 정복을 눈앞에 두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선포하게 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마지막 수련회를 하듯이 말입니다. 왜 무기를 만들고 전법을 훈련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듣는 수련회를 했을까요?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것 때문입니다. 이 맹세, 약속을 바로 언약이라고 합니다. 언약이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시며 왕이시고 원래 온 우주가 다 정의롭고 평화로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죄의 벌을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고 지옥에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도 죄와 온갖 고통 때문에 지옥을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류를 보며 엉엉 우시면서 슬퍼하셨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그냥 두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다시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정의로운 율법으로, 하나님의 법, 율법으로 다스려지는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조그맣게 다시 세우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는 약속이 바로 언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는 건 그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해서 잘 먹고 잘 사려는 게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우상숭배와 폭력과 착취와 온갖 죄악으로 찌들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잘 살지는 몰라도 그 속에 착취당하는 사람들의 삶은 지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가나안 땅을 심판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정복 전쟁을 앞두고 다시 한번 우리가 세워야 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하나님의 정의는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 건설의 로드맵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법, 율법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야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랫동안 이 점에서 실패했는지도 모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명문대에만 들어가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만 잘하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명문대에 가면 하나님께 영광이고 조금 덜 좋은 대학교에 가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닌 것일까요? 학교에 들어가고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이런 것은 다 시작에 불과합니다. 들어가서 뭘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정의로운 하나님 나라의 율법으로 다스려지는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기 위해서 부름받았습니다. 이 목적을 이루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원칙에 따라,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시각에 따라 공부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결혼하고도 천국을 미리 경험하는 그런 가정을 애써서 세워나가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일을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피조 세계가 더 좋아지도록, 바르게 되도록, 아름답게 되도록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율법의 말씀을 알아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어떤 가정을 세워나가야 하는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 공부, 대학이 다가 아닙니다. 청년들, 취직이 다가 아닙니다. 어른들, 자식 농사, 노후 준비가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마지막 수련회를 가졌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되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오늘날 하나님 나라를 어디에 세우게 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땅을 좀 정복해서 신정 국가를 세워야 하는 걸까요? 우리 민족이, 한국 사람들이 유대인처럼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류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구약 이스라엘을 세우셨지만 이것은 모형이었습니다. 모델하우스 같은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온 우주와 온 세상이 다 하나님 나라이고 세상 모든 민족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우주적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지죠. 하지만 또한 분명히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세상에 오셨을 때 이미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전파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죄와 어둠과 사탄은 이 세상을 꽉 잡고 놔주려고 하지 않지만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부터 원래 이 땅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내 삶 속에서 벌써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 나라가 완성될 날을 소망하면서 말입니다. 특히 구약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관해 가졌던 비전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선지자들은 죄를 짓고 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통곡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러 가나안 땅에 갔는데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여야 하는지도 모르고 율법 자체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죄와 음란과 압제와 착취가 구조화된 세상과 하나 다를 바 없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구약 선지자들에게 주신 비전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성령을 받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우리가 지켜야 하는 이 하나님 율법이 우리 몸 밖에 있는 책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죄의 욕망 때문에 그거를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 마음판에 아예 새겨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존재로 우리를 아예 변화시켜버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의지에 따라서 행동을 하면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수준의 선을 행하면서 살게 됩니다. 율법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기 때문입니다. 이 구약 선지자들의 비전이 처음으로 성취된 때가 바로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에서였습니다. 그때 예수님 제자들이 우리 같은 이런 방에 모여서 한 백이십 명 정도 있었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승천하시고 사실 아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소수였고 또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제자들까지 다 찾아내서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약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모여서 다락방에 숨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천국에 계신 예수님께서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해서 교회가 거룩해졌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뜻에 따라 영광을 돌리면서 살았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이 전파되고 잃어버린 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광분의 상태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으면 분별력이 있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율법이 요구하는 그 수준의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또 성령의 지혜와 영감으로 우리 사명과 삶을 감당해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사법제도를 세우다입니다. 어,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사십 년 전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십 년 전 시내산에서 모세가 사법제도, 그러니까 법원을 세웠다고 말을 합니다. 그동안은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이 모세밖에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적 시비가 일어날 때마다 모세를 찾아갔습니다. 모세는 하루 종일 수십, 수백 건의 소송 사건에 대해서, 대해서 재판만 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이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모세도 탈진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사법 제도를 세웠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법관들을 세우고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세워서 삼심제로 재판이 이루어지게 했습니다.
우리는 좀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지금 신명기는, 오늘 말씀이 신명기는 광야 생활 이 사십 년이 지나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율법을 다시 선포한 것인데요. 왜 지금 이제 그러면 바로 율법의 내용을 선포하기 시작하면 될 것인데 왜 사법제도 세운 것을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고 율법의 내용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 나라가 되려면 정의로운 율법에 따라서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안 그러면 아무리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해도 그 나라는 세상 나라와 전혀 다를 바 없는 악한 나라가 됩니다. 어떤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세웠는지 십삼 절을 보니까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재판관으로 세웠다고 합니다. 여기서 지혜라는 것은 이제 행정 능력이 있는, 다스리는 능력이 있는, 통치 능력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리더십도 있어야 하는 것이고 법도 잘 알아야 하고 또 경험도 있는 것이죠. 또 지식이라는 것은 분별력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수 있고 어, 사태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인정받는 자들이라고 하는데 어, 검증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 젊을 때 작은 일부터 이렇게 다스리는 능력을 보이고 또 분별력을 갖고 행했다고 이제 많은 사람에 의해서 검증되고 인정된 사람들을 법관으로 세웠습니다. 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에 필요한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이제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직분을 맡기기 전에 이제 검증되어야 하죠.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돼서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로 준비되고 또 우리 다음 세대가 이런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는 바라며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 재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십육 절에 보니까요, 공정히 판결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재판할 때 보면 아무래도 뭐 아는 사람, 뭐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 뭐 외국인보다는 내국인, 또 돈과 권력이 있어서 나한테 뭘 보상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목소리를 한 번 더 어, 들어주려고 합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 것이죠. 그래서 판사가 이제 법정 밖에서 막 돈 있는 사람을 만나주기도 하고 로비하는 사람을 만나주는 그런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죠. 그리고 뭐 징역 내릴 것을 뭐 집행유예를 내려준다든지 이런 일들이 지금 세상도 발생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요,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외모를 보지 말라고 합니다. 눈이 우리를 속이기 때문입니다. 공의를 굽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게 유력자에게, 힘 있는 사람, 권력자에게 어떤 중한 판결을 내리면 판사도 겁이 나거든요. 어떤 보복을 당하는 건 아닐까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재판은 온 우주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공정하게 정의롭게 재판하고 다스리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많이 세워지고 또 교회에서 많이 배출되어야 합니다. 그 기준에 미달한 재판관들은 최후의 심판 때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십 년 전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은 아직 밟아보지도 못했는데 사법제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법, 율법에 따라 다스려지는 정의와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러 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스터 플랜은 그냥 땅을 정복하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런 그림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율법을 이루는 삶, 하나님 말씀에 따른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공부와 직업과 가정생활과 모든 영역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삶 살기를 꿈꾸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공동체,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 뼘의 땅을 파도, 한 걸음을 걸어가도, 말 한마디를 해도, 우리가 자녀를 길러도, 일을 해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성령의 인도에 따라 하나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